축하드립니다. 네, 플라이투더스카이에서 그동안 또 서로에게 많은 활동을 했었죠. 입니다. 저희 모든 회사 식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저희 팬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. 부모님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일단 저희가 같이 이렇게 상을 타갖고 무대 올라가서 기분 좋았고요. 솔직히 저희가 그동안 자주 못 봤어요. 환희도 다른 거 준비하고 있고요. 저는 이제 솔로 앨범 준비했기 때문에 또 지금 활동 중이라서 자주 못 봐서 오늘은 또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막 안아주고 싶고 막 포옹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, 예, 너무 반가웠어요. 그쵸?
사양할게요. <laughs>
<laughs> 네, 기분 좋았어요. 네. 우선 저희는 소감을 너무 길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. 아까는 사람들 너무 많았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우선 주님께, 그리고 또 저희 사장님께, 뭐 조기만 사장님, 그리고 또 앨범 프로듀서 황세준 이사님, 그리고 또 그 외에 또 많은 작곡가분들하고 작사가분들, 그리고 또 남자답게가 오늘 남자답게 때문에 저희가 본상을 탔기 때문에 그 작곡가분, 예, 이름 뭐였지?
네, 김도훈 씨하고
예, 김동훈 씨랑 그리고 또, 예, 많은 분들 그 외에도 감사드리고요. 팬 여러분들, 예, 저희 매니저님 장원범 매니저, 그리고 또 허길 씨, 그리고 또 저희 코디 앵커 스타일 팀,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음반을 너무 멋지게 매력적인 앨범 만들어준 환희의 목소리.
뭐 어제가
<laughs>
브라이언에게 이 영광을 돌립니다.
감사합니다.